요한복음 3장입니다. 22절에서 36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이 제자 중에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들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해 이르되 만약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는 자라 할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 하겠고 나는 쇠하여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 속에 속하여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 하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었으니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예, 성도는 반갑습니다. 입춘, 정월 보름, 그리고 우수가 지나고 이제 보름이 지나면 절기상 경칩이니까 봄이 멀지 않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우리가 요한복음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오늘 요한복음 3장 후반부를 살펴보면 다음 주는 이제 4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장과 2장의 현장이 공적 현장이었다 제가 말씀했고, 3장과 4장은 개인적이고 사적인 현장이다. 그러니까 인격적이고 내면적인 그런 부분을 다루고 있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3장은 니고데모가 나오고 4장은 사마리아 여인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당시대를 살았던 한 명의 남성, 당시대를 살았던 한 명의 여성을 각각 만난 겁니다. 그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유대인 남성 니고데모, 이방인 여성 사마리아 여인. 그래서 예수님께서 당시대의 한 남성 그리고 한 여성을 만나고 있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은 굉장히 대표성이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 사마리아 여인만 만난 건 아니죠. 오고 오는 모든 세대, 오늘 우리 시대도 모든 남성과 여성, 한 개인들을 주님은 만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특이한 것은 3장은 니고데모가 나오고 3장의 전반부는 니고데모가 나오고 후반부는 다시 세례 요한이 나오잖아요. 이것도 대표성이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유대 지도자의 대표라면 세례 요한은 유대 선지자의 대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요한복음 아직 많이 살펴보지 않았지만 요한복음은 굉장히 함축적이면서도 그 등장하는 인물이라든가 또 메시지, 또 요한복음에 나오는 어떤 개념들, 가령 빛과 어두움이라든가 어린 양이라든가 이런 개념 자체가 아주 조금은 치밀할 정도의 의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목적 자체가 생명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소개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 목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의도를 생각해서 읽으면 요한복음은 좀 이런 표현이 과한 수사인지는 모르지만 숨막힐 정도로 요한복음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예수를 처음 믿으면 성경책 사주고 어디부터 읽어야 되느냐, 거의 모든 학자와 목회자들이 그건 두말할 필요가 없다. 어디부터요? 요한복음 읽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니고데모는 좀 아쉬운 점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죠? 산헤드린 공회 회원으로서 니고데모가 특징이 뭡니까? 말을 안 합니다. 끝까지 침묵하죠. 침묵하죠. 그런 니고데모에게 요한복음의 독자들이 좀 약간 실망도 하고 아쉬움을 느끼지 않습니까? 그런 니고데모의 치유로서 이제 세례 요한이 한 번 더 등장을 하게 되죠. 이게 이제 마지막입니다. 세례 요한의 마지막 등장인데, 세례 요한의 마지막 등장을 통해서 이제 니고데모의 모습을 치유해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니고데모가 사회적인 명예와 지위를 포기하지 못해서 그리스도를 속 시원하게 영접하지 못했다면 세례 요한은 뭡니까? 나는 망하여야 하리라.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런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저는 이 니고데모와 세례 요한을 3장이 각기 비교를 하고 있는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니고데모 3장에 요한복음 3장에 등장하는 니고데모와 세례 요한은 인생의 황금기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사람 다 인생의 정점에 서 있었습니다. 오르기를 원하는 지점이죠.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고 모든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들었죠. 제가 니코데무스 벤 구리온 얘기했죠. 그렇죠. 그런 사람 이름이 4명밖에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대단한 이름이죠. 이름 자체가 백성의 지배자 이런 이름을 가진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어쨌든 특히 남성으로서 인생의 정점에 섰을 때 그리스도를 만날 때 갈등이 있지 않겠어요? 그죠? 신앙과 내 사회적인 지위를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가 하는 갈등에 놓이게 될 때 두 사람은 전혀 다른 선택을 하게 된다는 거죠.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었고 세례요한은 두말할 필요 없는 당시 최고의 인기 절정의 선지자였죠. 저는 이번에 우리가 요한복음을 공부하고 듣고 배우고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잘 해놓으셨다가 나중에 자녀들하고 요한복음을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읽으면서 뭐 가르친다 그러면 좀 부담스럽지만 이야기를 나눌 수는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공부를 했으니까 우리가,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설교하는 이 챕터를 따라 나중에라도 가정예배를 요한복음으로 1년 동안 한번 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화들을 나누면 좀 유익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누군가를 전도했다면 여러분이 그 사람을 좀 양육하기를 원한다면 요한복음을 그냥 같이 읽어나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함께 질문과 대화를 나누면 참 좋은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을 보게 되면 우리가 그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21절을 보면 폰트가 다 붉은색이잖아요. 그죠? 예수님 얘기가 나왔는데, 그리고 이제 오늘 살펴보는 22장부터 나머지 뒷부분은 폰트가 다 검은색이죠. 그렇죠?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부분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22절부터 30절은 세례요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31절부터 36절은 이제 복음 메시지를 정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22절에 등장하는 세례요한의 모습을 보면 세례 요한이 이제 또 한 번의 갈등 시험대에 오릅니다. 자신의 인기는 이제 시들해지고 예수님의 인기가 하늘을 찌를 듯 하죠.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이것을 가장 잘 이야기 중에 26절에 보면 세례를 베풀매 사람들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안 오고 누구에게요? 나사렛 예수에게 다 갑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은 여러분 강력한 유혹입니다. 인기 절정, 인생의 황금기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은 강력한 유혹이거든요. 뭐죠? 경쟁 심리죠. 질투. 이것을 유발합니다. 세례 요한도 사람인데 왜 질투가 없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에게 오던 사람들이 다 누구에게 갑니까? 예수님에게로 가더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오늘 이 장면을 끝으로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에서는 더 이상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동시에 세례를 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례 요한에게 갈 수도 있고 예수님에게 갈 수도 있는데 이제 분위기가 반전되어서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안 가고 다 누구에게 간다고요? 예수님에게 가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본래 원조는 선생님인데 이제 경쟁 상대가 생겼습니다. 무슨 대책이라도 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경쟁을 부추기고 있는 겁니다. 이런 논조죠. 자, 어쨌든 동기가 순수하든 그렇지 않든 결과는 예수님과 세례 요한을 비교하도록 부추기고 경쟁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세례 요한의 진면목이 드러납니다. 이게 니고데모와 격이 다른 인격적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삶에서 경쟁과 비교, 시험 같은 것은 사실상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당사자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사각의 링에 우리 모두는 올라가야 하죠. 제가 이제 우리 교회 장로님이 근무하는 회사가 금융 쪽이니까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일일 단위로 순위가 매겨진다고 그렇게 큰 얘기 하더라고요. 영업 실적이 일일 단위로 그냥 순위가 매겨진다고 하더라고요. 야, 그럼 내가 어떻게 그걸 감당하면서 살아갈 수 있느냐고 내가. 매일 자신이 영업을 얼마나 잘했고 실적이 얼마나 된다는 것이 매일 아니 순위로 랭킹이 매겨진다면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하겠냐고. 가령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주일 설교가 끝나면 전국 목사님들의 설교 랭킹이 싹 내려온 거예요. 임종구 목사 720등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참 그거 참 유쾌하지도 않을 뿐더러 참 견디기 어려운 일 아닙니까? 지금 이제 상황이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비교와 시험과 경쟁은 대개의 경우 순전하지 못합니다. 깨끗하지 못합니다. 경쟁이라는 것 자체가 불법이 이렇게 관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그리고 진정한 인격과 성품, 사람의 됨됨이는 이런 상황에서 진짜 드러납니다. 사람이 평소에 진짜 양반 같다가도 질투와 경쟁 앞에서 진짜 그 사람이 소인배냐 군자냐 하는 것이 드러나는 거죠. 많은 사람이 질투와 경쟁 앞에서 무너집니다. 거기서 내 자신이 결국은 소인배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실토하게 되는 거죠. 누구나 다 그런 것입니다. 자, 1차적으로 이제 이런 질문을 받은 세례요한은 답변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세례요한은 정점을 이루고 있습니다. 세례요한의 이야기를 한 5가지 정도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 권위는 사람이 열심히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그분에게로 갔다면 그것은 하늘에서 그분이 왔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렇죠. 예, 이거는 뭐 누가 열심히 하고 능력이 얼마나 있느냐의 차원이 아니다. 그분은 땅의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사람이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두 번째는 이제 이게 니고데모하고 다른 거죠. 니고데모는 굉장히 사회적 인물 같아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말은 아예 안 해버려요. 그렇죠, 그죠? 자신에게 불리한 말은 안 하고 입 딱 다물고 있는 거죠. 세례요한은 굉장히 솔직하게 말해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앞에서도 말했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오해를 차단시키고 나는 그분과 경쟁 상대가 아닙니다. 우리 둘을 비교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나는 다만 심부름꾼입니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나는 그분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입니다. 그렇게 말하죠. 이제 네 번째가 중요하죠. 나는 신랑의 친구입니다. 나는 그분의 친구입니다. 그래서 나는 기쁩니다. 그래 말합니다. 다섯 번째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 번역이 망한다 나오니까 제가 이 설교 제목을 만들면서도 좀 민망한 부분이 있는데, He must increase, I must decrease. 나는 점점 약화되어 가야 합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해되겠죠? 우리 망한다는 말은 별로 우리 한국어 표현에서 그렇게 어감이 좋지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번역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decrease의 의미, 나는 점점 사라져야 합니다. 나는 점점 내 존재감이 점점 더 약해져야 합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이 문제는 싸워서 이기는 문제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본질적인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잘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에 순복해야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경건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 권위 앞에 순종해야 합니다. 세례요한은 니고데모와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첫걸음을 성경을 일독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니고데모는 자신의 커리어를 부인하지 못하고 반면에 세례요한은 자신의 명성과 권위를 한순간에 내려놓습니다. 한순간에 내려놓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나는 그분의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자입니다. 주인공은 그분입니다. 신랑은 그분입니다. 나는 다만 그분의 친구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말합니다. 참 저는 이게 너무 멋지면서도 놀라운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뭐 퇴직하는 분들이 그렇게 기분이 좋지가 않잖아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어느 방송에 보니까 어느 회사의 대표이사로 있다가 이제 대표이사에서 이사에서 대표이사가 이제 안 되게 된 거예요. 이해되겠죠? 그럼 이제 대표이사 아니잖아요. 이사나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분이 그 회사의 기술 자문으로 남아서 계속 일하는 거예요. 한때 그 회사의 대표이사였는데 이제는 대표이사가 아니고 그냥 회사의 직원으로 남아서 일하는 거예요. 이제 그분을 이제 인터뷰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처음에는 기분이 좀 이상했다고, 그리고 좀 한동안 적응하지 못했다고. 그러나 그 회사를 내가 만든 회사도 아니고 그냥 전문 경영인으로 대표이사로 있었을 뿐이고, 이제 아직 내가 일할 수 있으니까 일주일에 3일씩 나가서 자문 역할로 이렇게 매장들을 돌아보고 있는데 뭐 이 생활에 만족합니다. 그렇게 얘기한 걸 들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신에게 오던 사람들이 다 예수님에게로 갑니다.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뭐 그날따라 세례요한의 표정이 어두웠더라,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저는 이것이 세례요한의 진짜 인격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뭐요? 나는 기쁨이 충만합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기 자신은 점점 존재감이 사라지고 사회적 지위가 사라지고 이제 모든 걸 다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세례요한의 마지막은 참 안타깝잖아요. 헤롯에 의해서 참수를 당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감옥에 가잖아요. 그죠? 감옥에 갔다가 참수를 당하게 되는, 그런데도 그는 뭡니까? 야, 인생 헛살았다, 뭐 새옹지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말하고 있다고요? 나는 기쁨이 충만합니다. 그런 말입니다. 자신은 신랑의 친구인데, 자신은 들러리인데 저는 기쁩니다. 그냥 기쁜 게 아니고 크게 기쁩니다. 기쁨이 충만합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우리 자신의 에고를 죽이지 못한다면 저는 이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본능적인 자기애가 있습니다.
이 자기애는 타인으로부터 인정받고 존귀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꺼이 경쟁에 뛰어들고 이력서에 스펙 한 줄을 만들기 위해서 인턴을 하고 의학 연수를 다녀오고 동아리에 들어가고 봉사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자신의 인생의 황금기 정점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는 거 어렵습니다. 그런데 세례요한은 그 어려운 장면을 지금 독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놀라운 장면을 바라보면서 이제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니고데모입니까? 세례 요한입니까? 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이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니고데모입니까? 세례 요한입니까? 그리스도를 소유하는 것보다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당신이 그토록 내려놓지 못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무엇이기에 그리스도를 영접하는데 그토록 당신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까? 그것을 포기함으로써 그리스도가 주시는 생명을 얻는 것이 그렇게도 어렵습니까? 또 묻습니다. 당신은 주님을 만난 후 무엇을 내려놓았습니까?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당신은 무엇을 포기했습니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시간이 없다고 도망쳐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계속 도망치면 영적으로는 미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의 거울 앞에 우리 얼굴을 비춰봐야 합니다. 또한 더 놀라운 세례요한의 고백이 나오는데 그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I must decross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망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 세례요한은 자신은 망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신에게 세례를 받던 구름대 같은 군중들이 이제 나사렛 예수에게로 몰려갔습니다. 자신의 두 제자도 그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자신은 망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왜입니까? 도대체 왜입니까? 우리는 이 사실을 알면 우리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망하기 싫어합니다. 근데 세례요한은 인기 정점에서 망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세례요한은 예수님의 친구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세례요한은 처음부터 자신이 메시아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고 장차 오실 그분을 위해 길을 예비하는 자라는 분명한 자기 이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례요한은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나는 조연이다. 나는 들러리다. 나는 종이다. 나는 그분의 친구다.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여기서 세례요한이 사용한 그분의 친구라는 개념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사용하신 개념이죠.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에게 나는 너희들의 친구다, 그렇게 말하고 친구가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사랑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만일 세례요한이 예수님을 친구가 아닌 경쟁 상대로 생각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저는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더 많은 세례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진짜 얼마나 볼썽사나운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하지만 세례요한의 자기 이해, 나는 그분의 종이다, 이것이 그의 불타오르는 질투와 경쟁의 욕망으로부터 그를 자유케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얄팍한 자존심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공자도 그런 얘기를 했죠. 군자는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아니한다. 제가 이제 고향 가까운 곳에 청량산이 있잖아요. 봉화에. 거기 퇴계 이황이 거기에 낙향해 있었지 않습니까? 예전에 선비들은 군주가 자신을 알아주지 않으면 그냥 낙향하는 거죠. 그죠? 비굴하게 관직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고, 주군이 자신을 알아주지 않으면 낙향해서 시골에 글선생이 되는 것으로 만족하고 거기서 시를 쓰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졸렬하게 간신배가 되어 관직을 차지하는 것보다 차라리 유배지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인정받지 못하고 남이 알아주지 않을 때 속이 상합니다. 그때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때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 고비를 이기도록 주님은 우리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허들을 넘지를 못합니다. 이 고비를 넘지 못합니다. 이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부부가 무너지고 친구가 무너집니다. 그러나 이 고비를 넘어 친구를 위해 들러리가 되어 박수를 쳐줄 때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서는 것입니다. 그때 진정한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가정과 교회의 우정을 잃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친구가 좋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근데 친구가 참 쉽지 않습니다. 세월이 지나면 소중한 것이 친구인데 우리가 못난 까닭에 정말 좋은 친구들을 다 놓치고 떠나보내고 홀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거 잘 몰라도 간포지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나를 낳아준 것은 부모님이었지만 나를 알아준 것은 내 친구였다. 나를 알아주는 친구가 있는 사람은 저는 <laughs> 실패한 인생이 아니다. 예. 그런 행복한 인생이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바람이 있다면 저 또한 여러분의 친구가 되는 것이고 여러분도 우리 교회 형제 자매들에게 서로가 서로에게 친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에서 목사, 장로, 권사 이런 거 다 떼고요, 형제 자매지 않습니까? 예, 진정으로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늘 유한진이 썼던 지란지교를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가 진짜 지란지교의 교회가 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로가 친구가 될 수 있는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늙어 숨을 거둘 때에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배우자와 자식이 있지만 늙으면 모두가 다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행복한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흥해야 할 분은 그분이시기 때문에 그는 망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누가 망하는 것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세례요한이 망하야 하리라는 것은 그분의 영광을 받으시고 그분을 흥하게 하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분이 높아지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내가 낮아져야 했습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이 이미 모범을 보여주셨죠. 빌립보서 2장에 그분은 먼저 낮은 모습으로 오셨기에 나중에 영광을 받으신 거잖아요. 또 예수님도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이다. 천국에서는 바로 그런 자들이 높은 자들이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낮아짐의 모습으로 오셨고, 그래서 결국은 모든 이름 위에 높은 이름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뒷부분은 31절부터 36절인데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위로부터 오시는 분이다. 복음을 받는 자들은 인장을 찍는 것 같다. 인장은 도장이죠. 그 다음에 복음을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장을 찍는다는 말은 제가 여러 번 설명했죠. 확인한다는 뜻이고, 주로 도장은 언제 찍습니까? 소유를 나타낼 때 도장을 찍죠. 근데 우리에게 도장이 찍혔다는 것은 우리가 주님의 것이라는 거죠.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도장이 찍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1장 13절을 보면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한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36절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지고요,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보면 좋겠습니다. 믿는다는 것의 반대 개념을 믿지 않는다가 아니라 불순종으로 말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근데 이것은 요한복음만이 아니라 갈라디아 로마서에도 나오는 일관된 이야기입니다. 일관된 얘기. 우리 믿음을 뭐라고 말한다고요? 순종이라고 말하고, 믿지 않는 것은 불순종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은 지성의 결핍이 아니라 불순종이라고 하나님은 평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우리에게 보이셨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수차례 두드리셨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는 것은 지성의 결핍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죠. 불순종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순종이며 불신앙은 불순종이 되는 겁니다. 성경을 믿는 개념은 순종이라 표현하고 믿지 않는 것을 불순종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저는 매우 놀랐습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5장 19절을 보면 한 사람, 여긴 아담이죠. 아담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직 이제 요한복음 초반부를 살펴보고 있는데 니고데모, 나다나엘, 세례요한 이렇게 살펴보면서 어느 지점쯤에 내가 있을까, 나는 어떤 모습으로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세례요한은 결국 헤로드에게 참수를 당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세례요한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평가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땅의 평가를 받는 것에 주목하지 말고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 길은 좁고 고독한 길입니다. 하지만 그 길은 복된 길입니다. 생명의 길입니다. 복음 앞에 진실하고 용기 있게 살아갑시다. 요한복음과 함께 올 한 해 저들의 믿음이 그저 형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주님의 참된 제자로 세워나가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3장의 세례요한과 복음의 메시지를 살펴봤습니다. 참 세례요한은 자신이 인생이 정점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시선을 주님에게로 향하도록 그분을 높여드리고 있는 매우 감동적인 장면을 읽었습니다. 그는 퇴장의 장면에서 기쁨이 충만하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읽습니다. 경쟁과 질투에 찌들어 있는 자존심 하나 때문에 너무 많은 것을 포기하면서까지 그 자존심을 지키고 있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세례요한 절반만이라도 따라가서 그분에게 영광을 올려드리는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0.